잠깐만.
응. <clears throat>
됐나? <clears throat> 어쨌든 얘는 도모더피라고 하는 아닌데요. 얘도 유튜브에서 영상 올리고 있으니까 많이 봐주세요.
주세요. 별로 안, 아, 오, 깜짝,
으아! 시작이다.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
장난해?
어!
오, 오, 나 들려, 나 들려, 장난해?
소리 들려? Yes! Yes!
잠깐만, 나 화면 밝기를 줄여야 되겠어. 어, 씨.
아, 아, 아! 잠깐만, 나 이거 진짜 못하겠어.
할 수 있어. 나 이거 처음 부분 동영상으로 봤는데, 유튜브에서.
아, 난, 아! 어, 잠깐만. 아, 아! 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어, 어!
이거 그냥,
어. 어떻게 된 거야?
이거 지금 방에 있어, 어떤 방에.
누가? 어!
오빠가 당신 쓰러졌습니다.
나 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 해야 돼, 나?
얘기하니?
말을 해. 잠깐만. 빨리 말을 해.
응?
어떻게 해야 되냐고.
그냥 계속, <laughs> 뭐야, 껐어? 아,
<laughs> 세이브, 세이브.
잘.
나 프레임이 1이 나와.
난 저거 마인크래프트 기본이야.
아.
킬 때.
아니다. 좀 30. 아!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아, 오, 오, 깜짝아. 아, 나 진짜 못할 것 같아. 아.
Oh my god.
할 수 있어.
어! 가야 돼? 어, 뭐지? 어! <laughs> 말을 해.
음속으로 해볼까.
어? 아, 근데 이거 별로 안 무서운데? 어.
계속 해봐, 계속 해봐.
어. 이게 언제 나올지 몰라. 이게 내가 듣기로는 <laughs> 그 인형이 나오면은 눈을 마주치고 있어야 된대. 눈을 뜨고 있으면은, 아, 눈을 감으면 죽는데. 퍽. 말을 해, 말을.
안 보여.
자! 간다. 난 간다. 난 남자다. 남자야!
몰랐어.
<laughs> 잠깐만. 아, 진짜 무서워.
그,
어!
뭐.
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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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. 소리 났어. 야, 잠깐만, 여기 스카이프에 초대할 사람 또 없어? 너무 무서운데?
오빠, 그, 친구들, 초대봐.
쉣. 잠깐만. 잠깐만. 잠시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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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우선 하다가 사람이 생기면은 그때 초대하자고.
보고싱. 오케이.
남자답게 그냥 뛰어가볼까?
어차피 죽을 거. 뛰어가, 그냥.
나 진짜 무서워, 이거. 아! 어, 깜짝! 아.
아, 아, 진짜.
<laughs> 이거 불빛 보고 인형인 줄 알았어. 나 진짜 무서워. 어, 어. 님들 해보세요.
난 소리 지르는 것 때문에 놀라겠는데.
아, 나 진짜 미치겠어. 지금까지 안 나온 게 더 불안해. 아, 어, 깜짝아! 스카이프 왔어. 논스탑빈님 빨리 날 통화를 해주세요.
어, 나 저 사람 알아.
논비니도 이거 하려고 그랬는데! 무서워서 못하고 있어! <laughs>
자, 마음을 가다듬고.
아, 저기 있어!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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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Oh my god!
Oh my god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야, 이게 아니야. 이게 아니야.
잠깐만. <laughs> 아, 잠깐만, 이거, 아, 잠깐만. 우선 거부하고.
어, 뭐야, 거부.
<laughs> 아, 잠깐만. 논빈이 어딨어? 논빈아! 잠깐만. 이거 어떻게 돼? 추가 어떻게 해? 나 이거 이렇게 스카이프를 못하겠지? 내가 이거 얘 초대하면 화낼 텐데. 잠깐만. 여보세요? 여보세요?
응.
여보세요?
어,
지금 누구 또 초대했어?
논빈아.
깜짝이야.
응,
화면 공유하는 거 보이니?
응.
이게 바로, 걔가 하라고 했던 그 공포게임이야. Oh my god! Oh my god.
뭔데 이게?
아니, 무서워서 같이 하자 그랬어. 이거 어떻게 된 거지, 근데?
뭐야 이게?
아, 잠깐만, 화면 공유 꺼졌지?
어,
Oh my god. 잠깐, 없어졌어. 아! 아! Oh my god.
왜?
Oh my god. 갑자기 무서운 소리가 들리면서 인형이 내 눈앞에 나타났었어.
이상,
안 보였어?
어, 이게,
이거 봐! 쟤 있잖아, 뒤에. 쟤 똥 쌌나? 무슨 엉덩이에 뭐가 묻어있어. 아, 잠깐만.
저게 뭐야?
소리가 너무 커. 보여?
저게 뭐야?
인형이야, 저게.
저게 뭐야? 나 밤에 잠 못 자게 그런 거 왜 보여줘?
아! 어, 깜짝이야! 아, 나 못하겠어.
오, 씨.
나 못하겠어요. 이제 8분 찍었어.
끝까지 해, 끝까지.
응.
잠깐만, 아니야, 잠깐만.
헐.
잠깐만. 몽케야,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최면 걸어. 최면 걸어. 아. 자, 남자답게. 남자답게.
그걸 어떻게 해.
아, 나 지금 온몸에 쥐가 났어. 여러분, 그냥 저는 마크 할게요. 어? 왜 없어?
소리 끊어준다.
헐.
아, 끊어져? 아, 목말라.
문이 왜 열려? 짜증나네? 잠시만. 아, 그건 너 책임이야. 아니다. 내 책임인데. 아, 그냥 가? 그냥, 아, 무서워. 여긴 안 열리나? 오, 파! 아니, 왜 혼자 열어? 지가? 뭔데? 손이, 여기, 손이. 잠깐만. 별로 안, 아. 아니, 손이 꼈어, 얘. Oh my, 잠깐만, 이거, 자세히 보니까 별로 안 무서운데?
오, 뭐야.
소리, 소리, 소리.
귀신이야?
이건 인형이야. 살인 인형.
귀엽다.
살인용 인형. 아, 진짜 왜 쳐다봐, 자꾸. 아, 이게 얘가 팔이 껴가지고 못 움직여.
형, 이런 무서운 게임을 나보고 같이 하자고?
<laughs> 어, 제발.
나 무서운 거 못하는데?
제발, 제발. 아, 근데 왜 안 가? 그냥 죽을까? 오케이, 죽었어. <laughs> 해보니까 별로 안 무섭네. 아,
뭐가 안 무서워?
아니야. 직접 해봐. 논비나, 나도 너한테 이걸 추천해 주겠어. <laughs>
그를. <laughs>
자, 나 간다. 간다. 갑니다.
어.
<clears throat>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좋았어. 아까 거기야. 이제 나오는 건 알고 있으니까. 아, 이 소리가 무서워, 소리가. 아,
소리 좀 줄여, 소리 좀.
무섭지? 너네도 무섭지? 나만 무서운 거 아니지? 아, 나 진짜 손이 떨려서 못하겠어. 아, 세이브 해야겠어. 뭐라고? 어? 적응됐어? 적응됐다고?
이걸 어떻게
아.
나보고 하라는 거야, 이거를.
<laughs> 그니까 미친 거지. 아, 잠 나 어디야? 아, 깜짝아. Oh my god. 지금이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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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어. 아, 뭐야, 어. 뭐야, 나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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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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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, 미안해. 아, 아, 못하겠어. 못하겠어. 이거 나 못해.
아니, 이거 나오는 게 무서운 게 아니라 소리가 무서워, 소리가. 소리 끄면은 할 수 있을 것 같아. 아닌가?
들을까봐.
아니야, 소리 끄면 더 무서울 것 같아, 조용해서. <laughs> 다시. 아! 소리 봐, 이 소리가. 아니면 그냥 너네한테 스믹은 꺼놓을까? 스카이프에서? 아, 잠깐만.
난 지금 화면 멈췄어.
아, 멈췄어?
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
오, 잠깐만! 잠깐만, 잠깐만, 빨리 문 닫아. 아니, 얘가 혼자서 문을 열어. 무섭게.
들어가 버려.
아니, 이게, 얘가 앞에 있을 때는 못 가.
인형이 앞에 있을 때 못 간다고?
문을 막고 있어. 아, 또.
막 때리지 못해?
좀 죽여.
못 때려. 야! 앙! 앙! 아, 이런. <laughs> 아, 잠깐, 근데 이제 좀 할만한데? 할만하지? 할만해.
아니, 도대체 그러면 뭐 해야 되는 거야?
여기서 빠져나가야 돼.
저 인형 갖다가?
인형 눈을 피해서 빠져나가야 돼. 근데 문제는 말이지. 이 건물 안에는 이 인형 말고 다른 게 살고 있어. 아씨.
소리 끊겨.
아, 그래? 이 건물 안에는, 어씨. <clears throat> 이 인형 말고 귀신이랑 다른 좀비도 살고 있어. 좀비인가 뭔가? 몰라, 어쨌든. 아, 왜 자꾸 있는 거야? 멀리 떨어져 볼까?
무서워.
아, 진짜 무섭다. 근데 방독면을 써야 돼. 아까 가스 때문에 죽었으니까. 아, 이런 젠장. <clears throat> 논비나! 아, shit. Oh my god! 아, 왜 또 바로 앞에 있어. 잠깐만. 다 초대, 다 초대.
아유, 인형.
아.
이게 인형이 크다.
그치? 이게 원래 실험용 인형이었어. 아, 여기서 좀 빠져나가자.
인형이 크다, 커.
못 나가나? 갈 수 있네? 아니다. 아, 나 어떻게 해야 돼, 이거? 비켜줘요!
비켜주세요.
아,
비켜주세요. 인형님. 인형님. 아, 난 소리 때문에 못하겠어. 아씨. 바로 앞에 있다. 바로 앞에 있다. 바로 앞에 있다. 바로 앞에 있다. 아우씨. 얘들아, 말 좀 해줘. 무서워. 아, 이런. 어떻게 하지? 얘가 다른 데로 가지? 내가 이쪽으로 가 있으면 되나? 아, 나 무서워, 니 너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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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난 지금 컴퓨터 렉 걸렸음.
아! 뭐라고? 뭐라고? 뭐라고요? 나 이거 못하겠어. 나 이거 끌 거야. 아, 안 해. 안 해. 뿅!